매도인의 담보책임. 우리가 책임 나오면 불법행위 책임도 있고 계약 책임도 있고 많이 있어. 근데 우리는 불법행위 책임 배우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계약을 배움으로 계약 책임을 배워. 그러면 계약 책임에서 하도 많이 해서 책임을 지는 자는 원칙이 안 써도 돼 이제. 왜냐하면 자꾸 쓰면 머릿속에 이제 병이 생겨, 병이. 그 책임 지는 사람은 원칙이 주의 의무 위반, 과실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되잖아, 원칙이. 다만 예외적으로 과실 없어도 무과실이어도 책임을 지는 사람이 있지. 그래서 우리 민법에 무과실 책임을 지는 사람이 3명, 4명 있어, 4명. 무과실 책임 지는 게 4명 있다고, 4개. 생각나나? 안 나? 그러면 이제 내년에 중개사 자격증 취득하고 사무실에 곰곰이 앉아있어 손님들 안 오고. 그럼 무과실 책임 몇 개 있더라. 그때 생각난다. 그래서 오늘 대표적으로 매도인의 담보 책임 있잖아. 그럼 매도인은 물건에 하자가 있다는 걸 몰라서도 책임져야 돼. 매도인의 책임이 무과실 책임이야, 이런 게. 자, 한번 외워보자. 매도인의 담보 책임. 두 번째는 대리에서 법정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지 마음대로 선임했잖아. 법정 대리, 미성년자를 대신해서 법정 대리인이 복대리인 선임했을 때는 선임 감독에 과실 있어야 돼, 과실 없어도 돼? 과실 없어도 외워본다. 법대의 책임은 여기다 한번 써볼까? 매도인 또 법대. 그럼 무대는 먹었어? 무권 대리인의 책임도 무과실 책임이야. 그리고 표현 대리에서 본인은 상대방이 책임져야지. 그 과실 없어도 책임져야 돼. 이게 네 개가 있어. 그 다음에 책임을 묻는 사람은, 책임을 묻는 자는 원칙이 선이어야 돼, 선의 무과실이어야 돼? 공부 많이 했네. 선의 무과실. 그리고 선의 무과실이어야 하는 게 원칙인데 선의이기만 해도 책임 묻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은 매도인의 담보 책임이야, 이런 게. 그 다음에 악의의 경우에도 책임 묻는 경우도 있겠어, 없겠어? 그게 매수인의 책임인데 이게 시험에 나온다 그 말이야. 그래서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유상계약의 특성상 여기 봐. 매도인의 우리 계약을 아까 매매계약해서 순서대로 매매계약 체결해서 이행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 근데 이행했는데 수박을 사서 들고 갔는데 수박에 물건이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럼 이행했다는 것은 유효였다는 거예요? 무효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보책임은 유효일 때 생겨, 무효일 때 생겨. 그거 엄청 쉬운 거잖아. 따라서 경매가 무효인 경우에는 담보책임 문제 생기지 않는데 이렇게 기억해 나가. 유상계약이란 계약 체결 전 과정, 쌍무계약은 효력 발생 시에 쌍방의 의무를 부담하면 쌍무예요. 근데 유상계약은 성립 과정에서 계약 체결 전 과정까지 일방의 재산권 이전과 상대방의 재산권 이전이 대가 관계가 있으면 유상계약이야. 우리는 유상계약은 쌍방의 재산 출연이 대가성이 있으므로 일방이 재산 출연했는데 타방이 그에 상응하지 않는 재산을 출연했다면 책임을 물어야 돼. 그 다음에 이 유상계약은 매매는 유상계약이고 매매에 관한 규정이 유상계약에는 다 준용되게 돼 있어. 그래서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교환에도 적용이 되고 임대차에도 적용이 되고 이렇게 생각을 해줘야 돼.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자, 그 다음에 매도인의 담보 책임은 목적물의 원시적 일부 불능에 대한 책임이고, 그 다음에 매도인의 담보 책임에 관한 민법의 규정은 강식했어, 임식했어? 외울 것 없어. 매매는 다 임의규정이라고 앞에 했으니까. 그러므로 담보 책임을 지지 않기로 했다면 안 진다, 그런 얘기야, 원칙이. 면제 책임은 유효이다. 다만 담보 책임 안 지기로 해놓고 뒤통수 치면 안 돼. 담보 책임 안 지기로 해놓고 뒤통수 치면 져야지, 이런 것들은. 그래서 알고서 고지하지 않거나 담보 책임 안 진다고 해놓고는 제3자에게 또 저당권을 설정한다든가 그런 짓은 책임을 져야 된다. 그래서 다시 해봐. 간단해. 담보 책임 안 진다고 계약해놓고는 나중에 뒤통수 때리면 져야 돼, 안 져야 돼? 져야지. 그런 것이야. 담보 책임 안 진다고 해놓고 제3자에게 나중에 설정 양도한 행위에 대해서는 책임을 면치 못한다. 그냥 생각을 해봐. 이런 게 눈에 안 들어와, 여러분들. 다시 해. 담보 책임 안 진다고 해놓고 뒤통수 때리면 져야 돼, 안 져야 돼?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담보 책임에서는 아까 책임을 묻는 자가 악의의 경우에도 인정되는 경우 있었는데 여러분들 외우라고 그랬지. 일단 하자 유형에는 권리 하자와 물건의 하자가 있고 경매의 경우에도 권리 하자와 물건 하자가 있어요. 근데 경매의 경우 간단해. 경락인이 건물을 경락받았더니 권리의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물건 자체의 하자가 있어. 그러면 경락인은 물건의 하자가 있을 때는 담보책임 물을 수 없다 하시면 돼.
알아들었나? 그러나 권리의 하자가 있을 때는 물을 수 있어 없어? 있어. 그럼 1차로 여기서 1차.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을의 토지에 갑의 저당권이 있었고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해서 병이 여기서 경락을 받았대. 경락. 근데 경락을 받고 봤더니 권리의 전부가 타인에게 속했어. 경락을 놓고 봤더니 권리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했다는 거야. 그런 경우에는 1차로 채무자에게 담보책임 묻고 2차로 배당받은 채권자에게 묻는다. 그래서 1차로 2차로만 외우면 돼. 다 1차로 2차로. 그러니까 경락인에게는 경락을 받았는데 물건의 하자가 있을 때는 못 물어 이렇게. 근데 권리의 하자가 있으면 물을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경매는 끝난 거야. 그 다음에 매매의 유형에는 7개가 있어. 우리가 외웠지. 다 같이 저전이각, 일수쓰다, 제한당한 것은 특종감이다. 그러면 종류 매매는 이미 공산품과 같이 여러 가지로 대체할 수 있는 물건의 매매예요. 그래서 종류 매매 수박을 샀는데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해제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않고 완전물 갖다 주시 할 수도 있으므로 요거는 둘 다 해야 되겠어? 선택해야 되겠어? 해제하고도 해제해놓고도 완전한 거 주시오 그러면 그 사람도 아니잖아. 그래서 완전한 거 갖다 주시오 할 수 있는 사람은 여러분들 옷을 샀어. 옷을 하나 샀는데 옷이 찢어졌다고 바느질이. 그러면 해지하고 손해배상 청구하거나 아니면 교환해 주시오 하잖아. 그래서 선택한다 아시면 돼. 그 다음에 여기서 대금감액을 청구할 수 있는 사람은 대금감액. 자, 외워본다. 일수쓴사만 깎아주시오 할 수 있어. 일수쓴사만. 얘는 없다 이거야. 그럼 여러분들이 시장에 가서 콩나물에 문제가 있어. 콩나물. 콩나물 샀을 때는 콩나물은 여기서 종류 매매지? 종류 매매. 그럼 콩나물에 하자가 있으면 깎아주시오 할 수. 여기서 깎아주시오 한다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 나는 깎아주시오 했더니 주인이 깎아주던데. 그것들은 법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에 호소하는 거예요. 그래도 썩은 콩나물 팔아먹어야 되니까 대충 그렇게라도 넘기려고. 그러므로 종류 자동차를 산 사람은 하자가 있을 때 깎아주시오 할 수. 깎아주시오 그러면 무냐 이 새끼야? 그런다고. <laughs> 다시 한다. 깎아주시오는 누구에게만 있어? 일수 쓴 사람만. 이거 틀리면 안 돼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물건의 하자와 권리의 하자를 구분할 때 여기 토지를 샀는데 공장용 건축 허가가 안 나. 그러면 물건에 법률상의 제한 또는 제약이 있으면 물건에 토지를 샀는데 공장용 건축 허가가 안 난다. 법률상의 제약이 있다면 권리 하자로 봐야 돼? 물건 하자로 봐야 돼? 물건 하자로 보면 돼. 자, 그러면 이제 해결 다 했네.
그럼 여기서 일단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해지하고 손해배상이야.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그럼 이때 선이냐 악이냐인데 여러분들이 저당권 있잖아. 저당권이 있는 땅을 산 사람은 알고 샀겠어? 모르고 샀겠어? 모르고 샀다 그러면 합격 못 온다 그 사람은. 그것도 나만 모르고 샀다 해서 누가 모르고 샀는데 해도 나 듣지도 못했으니까 신경 쓰지 말어. 그것 때문에 또 신경 써가지고 하루 종일 공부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네가 아무리 틀리게 했어도 나 하나 관심도 없어 나는. 그 옆에 사람도 관심도 없고. 어디 본다. 저당권이 있는 땅을 산 사람은 알고 사 모르고 사? 모르고 산다 해도 그냥 그거 신경도 안 쓰니까 걱정 말라고. 그것 때문에 신경 쓰여서 잠 못 잔다 하지 마시고. 그 알고 산단 말이야. 그런데 따라서 저당권만 나오면 목적 달성할 수 없으면 선의악이 불문하고 해제하고 선악 불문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저당권이 있는 땅을 산 사람은 여러분들 저당권이 있는 땅을 산 사람이 다 같이 제3취득자. 제3취득자는 따른다. 후소지전. 후소지전은 선순위 저당권 죽일 수 있었어 없었어? 죽이고 내가 출제한 돈 내놓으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경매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저당권에 토지를 샀는데, 자, 나 들어, 잘 들어. 토지를 샀는데 저당권이 있는 땅을 샀대. 그러면 저당권이 있는 땅을 산 사람은 그 자체로 책임 물을 수 있다 하면 안 돼. 저당권의 행사로 꼭 기억해야 돼. 목적 달성 불가능해야 된다니까. 계약 해제는 기분 나쁘면 해제해. 목적 달성 불가능해야 돼. 그러니까 저당권의 존재 자체만으로도 토지 소유권 취득하는 건 문제없고 나중에 채무자가 변제하면 저당권 없어지잖아. 그러므로 저당권의 존재 자체만으로는 담보책임 물을 수 없고, 외워본다. 저당권 행사로 이런 말이 들어가야 돼. 저당권 행사로 소유권 상실했다면 목적 달성 불가능함으로 해제 손해배상. 그 다음에 권리의 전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에는 토지를 샀는데 등기부를 믿고 샀어. 그래서 등기부를 믿고 샀는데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선악 불문하고 해제하고, 목적 달성 가능하면 선의이면 손해배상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어떤 목적 달성 어떤 전부가 타인에게 속했다는 걸 알고 샀대. 알고. 그럼 알고 산 사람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 목적 달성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는 어느 때를 기준으로 하냐면, 하여튼 권리의 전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수량 부족 나오잖아. 그럼 안 경우 나오지 안 경우 사실 안 날이 아니라 목적 달성 불가능하다는 걸 안 날이야. 이렇게 꼭 기억해야 돼.
그러니까 일부가 타인에게 속했다는 거 안날이요. 그로 인하여 목적 달성 불가능해야 돼. 즉 일부가 타인에게 속했으면 안날이 아니라 일부가 타인에게 속해서 그 권리를 넘겨줄 수 없다는 사실을 안날이라는 걸 기억해야 된다고 머릿속에. 다시 한번 넘겨줄 수. 그러면 권리의 전부가 타인에게 속했어도 언제 넘겨주지 못하냐면 법에서 소송에서 패소했을 때 이렇게 등기말소 청구당하면 그때 이제 목적 달성 불가능하잖아. 그때 기억해야 돼 이게. 그 다음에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에는 목적 달성 가능하면 선악 불문하고 대금감액을 청구할 수 있고, 목적 달성 가능했을 때 선의이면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선악 불문하고 선의이면 해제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 수량 부족. 수량 부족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봐. 200평 샀는데 10평이 부족해. 그럼 10평이 부족하다는 거 알고 샀다면, 수량이 부족하다는 거 알고 샀다면 지가 그만큼 목적 달성할 수 있으니까 샀을 거 아니야. 그래서 수량 부족의 경우에는 선의여야만 목적 달성 가능하면 대손, 그리고 선의여야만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해손. 이렇게. 토지를 샀는데 제한물권이 있대. 그러면 토지를 샀는데 제한물권이 있다고 한다면, 알고 샀다면, 제한물권이 있다는 거 알고 샀다면 지가 알고 샀으니까 목적 달성 가능했으므로 샀을 거 아니야. 여기는 선의여야만 돼. 그래서 선의인 경우 목적 달성 가능하면 감액 청구 있겠어 없겠어? 아까 감액 청구는 끝났어. 일수만 있다고 그랬어. 그러면 이렇게만 한다 이 말이야. 그럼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선의이면 해제, 계약 해제는 손해배상 청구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 그럼 해제했으면 자동적으로 따라와 손배청은. 그 다음에 물건. 여러분 물건 산 사람은 물건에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계약 체결 시 알 수 있었지? 그래서 물건 산 사람은 선의해야 돼, 선의 무과실해야 돼. 여기는 선의 무과실해야 돼. 선의 무과실. 그래서 여기는 선의 무과실해야 되고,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선의 무과실이면 해제, 손해배상 청구하고, 목적 달성 가능하면 감액 청구요, 손배 청구요. 감액 청구는 끝났어 이렇게. 그 다음에 종류 매매는 수박을 샀는데 목적 달성을 불가능하면 해제 손해배상을 청구하거나 또는 여기에 완전물 급부청구권 선택할 수 있다 하시면 돼요. 교환해 주실 수 있어. 목적 달성 가능하면 당연히 손해배상만 청구한다 이렇게 해결을 해. 제척기간, 권리행사 예정기간 나오면 여기는 저전 없다. 나머지는 1년, 물건은 6월, 선의는 안날, 악의는 한날인데 이때 안날은 수량 부족 안날이요, 목적 달성 불가능하단가 안날이야. 즉 그 말은 수량 부족 매수인은 수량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안날이 아니라 그 권리를 취득해서 넘겨줄 수 없다는 사실을 안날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악의의 매수인에게도 인정되는 것만 외워. 악의. 그래서 여기 봐라. 악의 이렇게 외웠지. 한번 외워본다. 악의라도 일대에게 일부 타인의 경우에는 악의라도 대금감액을 청구할 수 있고 저당권 행사로 소유권 상실한 매수인은 악의라도 해지하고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고 권리의 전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에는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악의라도 손해배상 해지할 수 있다. 다 같이 외워본다. 악의라도 일대에게 저 손해를 전해라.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이걸 외웠는데 문제가 안 풀린다고 하는 사람들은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훼손이 있다는 걸 생각해야 돼. 목적 달성 가능하면 해제는 안 돼. 해제라고 하는 것은 항상 목적 달성 불가능할 때 쓰는 수단이라니까. 그럼 목적 달성 가능하면 대손이야. 근데 대금감액은 목적 달성 가능하다고 해서 대금감액 아무야 일수만이야. 그 나머지는 대금감액이 안 되고 손배청구로 가는 거예요 이제. 그럼 여기서 여기 봐라. 일부 타인 저당권 행사 전부 타인 나왔으면 나머지 저전 일수제 특종값 나왔지 않았어. 그러면 수량 부족 없잖아 여기. 제한물권 없으니까 이런 사람들은 악의는 인정이 된다 안 된다. 그러니까 선이어야 돼. 또 여기 나온 사람도 여기 나온 사람들도 여기 나온 이것을 제외하고는 다 선이어야 된다니까. 그래서 여기 봐라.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목적 달성 불가능해서 해제하려고 그러는데 해제. 그러면 선이요 선악 불문이요. 여기 없으면 선이요 이제. 어디 봐. 지금 이게 나는 다 네가 외우라는 대로 다 외웠는데 왜 안 되냐. 이건 외웠지만 저걸 모르니까 그래. 그래서 <clears throat> 자, 목적 달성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걸 전제해야 된다니까 두 개가. 그럼 가능하면 뭐 해야 돼? 대손. 불가능하면 당연히 오는 거야. 그럼 여기 봐. 전부 타인의 경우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훼손이잖아. 전부 타인. 맞아? 그러면 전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 목적 달성 불가능하면 해제하고 손해배상 청구하는데 손배청은 선악 불문이요 선이요. 선이 없으니까 여기에.
주자식이 눈에 힘만 주고 잘 가르치지도 못하면서. <laughs> 그러면 저당권은 나왔으니까 여기 봐, 일부 타인 봐, 일부 타인. 그럼 일부 타인의 경우 목적 달성 가능하면 대손이지? 근데 일대만 있고 손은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일부 타인의 경우에도 손배청 하려거든 선이야 돼 선악 불문이야. 그렇게 해결하면 된다는 거. 이렇게 좋은 방법이 없어.